안녕하세요. 아기자기 다육공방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트인분을 만든 거에다가 어, 이 백미인을 한번 심어 보려 그래요. 이 백미인이 물들면 되게 이쁘잖아요. 라인이 이렇게 초코색으로 물이 들어, 물이 들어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한번 심어서 이쁘게 물을 한번 들여보려고 합니다. 이게 백미인이 하얗게 이렇게 분지를 앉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짙은 화분에 요 라인이 이제 요 색으로 물이 들거든요. 초코색으로. 그러면 이 화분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트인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음, 이렇게 깔망을 깔고, 이렇게 깔망을 가운데다 놓고 깔고 마사를 넣습니다. 마사를, 이 마사를 조금 더 이렇게 마사를 더 깔고 이 백미인을 한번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. 큰 핀셋으로 뿌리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면 얘는 이제 좀 흙이 말라 있어서 잘 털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네, 잘 털어지고 있습니다. 음. 여기 아래쪽에서 물을 잘 안 줘가지고 이게 말라 있는 상태여서 좀 애들이 잎장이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이것들은 얘네들은 하엽 정리하기가 좀 편해요. 방울복랑도 얘처럼 하얗게 분지를 앉잖아요. 그런데 얘는 미인, 미인가예요. 미인 삼총사가 있잖아요. 백미인, 월미인, 홍미인. 얘네들 미인 종류인데요. 생김은 틀리게 생겼어요. 그런데 이것들은 굳이 뭐 뿌리 정리해 줄 건 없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앉혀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그런데 앞면을 이쪽으로 할까 봐요. 네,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얘를 이런 식으로 자리 잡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여기 앞에가 이 뒤쪽보다 조금 낮아, 낮아서 이쪽을 앞쪽으로 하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 볼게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세워서 심어 볼게요.
크게 뿌리 정리해 줄 게 없어 가지고 되게 쉽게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초코 라인도 그렇고 요 백미인도 라인이 초코색으로 물이 들거든요. 그래서 진하게 라인이 생기면 되게 이뻐요. 어, 이렇게 백미인도 한번 심어보세요. 저는 이렇게 하얗게 분지 않는 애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다육이도 꼭 분칠하고 있는 것 같죠? 흙은 이제 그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꼭꼭꼭 잘 눌러서 얘네를 잘 흙을 다독거려 줘야 됩니다. 그냥 설컹설컹 넣어놓으면 얘네들이 나중에 흙이 너무 푹 들어가 버려 가지고 안 예쁘고요. 이 뿌리도 자리를 못 잡아요, 잘. 그래서 심어 주실 때 얘네들을 흙을 좀 잘 다져서 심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되고요. 얘네들도 잎꽂이가 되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벌써 뿌리가 나와 가지고 여기서 잎꽂이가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된 다음에 슬라이더로 슬라이드를 조금 올려주겠습니다. 너무 많이 올려주면 흙만 덮일 정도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제가 좀 굵은 마사로도 올려주거든요. 그때는 수형을 잘 잡아줄 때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좀 잡아주고 그럴 때는 마사로 여기다 눌러서 꼭꼭꼭 눌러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. 얘도 이렇게 좀 잡아주면 좋은데 요거는 마사로도 잡아줄 수가 없고요. 약간 작은 돌 같은 거를 하나 올려서 얘를 고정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얘네가 좀 이렇게 모여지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초코라인을 분갈이 해봤습니다. 초코라인이 아니라 어, 백미인. 초코로 물든다고 자꾸 얘기하면서 얘가 초코라인인 줄 알고 착각을 했네요. 초코라인이 아니고 백미인입니다. 초코색으로 요 끝이 물드는 백미인. 백미인을 이렇게 트인분에다 분갈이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엽이 아래쪽에 좀 마른 아이들은 좀 살짝 띄어서, 요런 아이들은 그냥 잎꽂이 해줘도 돼요. 네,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 아이를 한번 키워볼게요.
네, 다 심었습니다. 여러분, 어, 아침 저녁으로 날씨 기온차가 되게 심해요. 그, 그 기온차를 잘 체크하시고 밤에는 운동 나가시거나 외출하실 때 얇은 잠바 같은 거를 하나 챙겨서 한번 나가세요. 그러면 감기에 걸리실 염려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몸 건강하시고요. 늘 아기자기 다육공방 많이 방문해 주시고 찾아와 주세요. 아기자기 다육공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